네, 안녕하세요. Dr.Daddy 가득이 아빠 이대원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Dr.Daddy 하인이 아빠 김덕호입니다.
네, 오늘은 저희가 좀 특별한 시간을 마련했는데요. 치과 원장님을 저희가 이 자리에 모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윤재, 민재 아빠 치과 의사 조정원입니다. 반갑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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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과 영역은 저희가 좀 많이 부족한 부분들이 있거든요, 솔직히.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좀 많이 좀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최선을 다해서 답변을 하겠습니다.
사고로 인해서 이빨이 빠지거나 또는 부러진 경우 간혹 있죠.
네. 네.
치과가 응급실에 없는 관계로 이런 경우에는 대학병원을 보내는 경우들이 많은데요.
넘어지거나 이랬을 때 이빨이 부러졌을 때는 어떻게 해야 되죠?
이가 부러졌을 때 그 이가 유치인지 아니면 영구치인지에 따라서 다릅니다. 유치가 부러졌다 하면은 그래도 크게 문제는 없어요. 유치가 부러진 경우는 다시 붙일 수 있는 것도 아니고, 그리고 보통의 경우는 앞니들이 많이 다치죠.
네.
붙일 수 있는 방법도 없고 영구치가 나오기 때문에 일단은 지켜봐야 됩니다.
그러면 영구치인 경우에는 조금 어떨까요?
신경이 노출되느냐에 따라서 달라져요. 신경이 노출되는 경우는 감염도 되기
네.
아,
때문에 신경치료를 진행을 해야겠지만 응급인 상황에서는 치과가 열지를 않죠.
네, 그렇죠.
응급실이기 때문에 사실 크게 무언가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네. 그런 경우에는 저희가 뭘 하면 될까요? 부러진 이빨을 붙이는데 골든타임이 있거나 그렇진 않나요?
아닙니다. 부러진 치아를 다시 붙일 수는 없습니다. 그 치아 부러진 위치를 깨끗한 생리식염수라든지 소독 정도만 하시고 진통제 정도 드시고 다음날 바로 가까운 치과를 가시거나
네. 네. 하고, 네.
어,
치료를 받아야죠.
그렇다면 빠진 경우는 좀 어떤가요?
빠진 경우는 좀 다릅니다. 역시 이것도 유치냐 영구치냐에 따라 다른데, 유치의 경우에는 빠진 유치를 다시 넣지는 않습니다.
네.
감염이 되는 경우에는 영구치에도 영향을 줄 수 있어서
아,
아, 예.
안타깝지만 빠진 채로 두는데, 영구치의 경우는 좀 달라요.
네.
우유에 담가 오신다든지 아니면 생리식염수에 담가 오신다든지 해서 갖고 오시는 경우가 있습니다.
네. 네. 네.
네.
그러니까 영구치를 그렇게 갖고 오시는데, 제일 좋은 거는 사실은 빠지고 나서 한 30분 이내가 가장 좋고요. 그런데 이 시간이 점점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예후는 좋지는 않습니다.
근데 가끔은요, 부모님들이 그 뿌리 부분 잡고 오는 경우도 있는데 이거는 괜찮다고 물어보시거든요.
가장 좋은 방법은 그 빠진 치아를 깨끗한 일단 거즈 아니면 우유에 담가서 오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음.
그 심한 경우에는 이런 경우도 있어요.
입안에 그냥 물고 갖고 와라.
아, 좋은 방법이네요.
음,
그런데 그게 이제 삼킬 수도 있고 하기 때문에 그 방법이 조금 위험하고요.
아,
아니면 그냥 물에 담가 와도 됩니다. 제일 중요한 건 빨리 빨리 갖고 오시는 게 좋아요.
넘어지면서 가끔 이런 질문들 많이 하시거든요. 입 안에 찢어졌는데 이거 어떻게 해요? 라는 질문들을 많이 하세요.
네.
그때는 어떻게 해야 돼요?
우선은 구강 내 열상, 피가 많이 나니까 많이 당황을 많이 하세요.
네.
이해는 됩니다. 당황하죠. 피가 많이 나고 아이도 놀라고 보호자도 놀라는데, 우선 제일 중요한 건 보호자가 너무 당황을 하면 안 돼요.
네.
오히려 이제 아이가 협조도가 떨어지고 지혈이 어디가 상처가 났는지를 보기보다는 가까운 응급실이라든지 병원을 가봐야겠죠.
네. 음, 음,
그런데 구강 내 열상의 경우는 응급실도 좋지만 가까운 치과, 특히 구강외과 선생님이 있는 치과 병원을 가게 되면은 어느 정도는 다 처치를 해주기 때문에 주변에 이제 어떤 치과들이 있는지 확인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네. 네. 네.
아, 인터넷 서칭을 미리 해두시는 것도 되게 도움이 되겠네요.
그 다음에 충치 때문에 치과를 갔다 왔는데 계속 통증이 지속돼서 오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그럴 때 혹시 대학병원 치과에서 치통을 조금 더 빨리 감소하게 하기 위한 특별한 방법이 있을까요?
치통을 사실은 약으로도 안 돼요.
음,
미리미리 이제 충치 치료를 받으셔야 되는데 이런 건 있어요.
네,
차가운 물을 마셨을 때 좀 시리다.
네,
이 정도는 초기 충치일 가능성이 높아요. 이때 치료를 받으시면 신경치료까지 안 하고 간단히 치료를 받을 수 있는데, 참고 참고 하다가 뜨거운 물을 마시거나 단 거를 먹었을 때 조금씩 아파온다.
음, 음, 음,
이런 경우는 빨리 가보시는 게 좋습니다. 이런 경우는 보통은 이제 충치가 너무 많이 발전을 해서 그 신경까지 감염이 된 경우거든요.
네.
그러니까 전조 증상이 나타났다 하면은 빨리 치과를 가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전 그런 경험이 있었거든요. 아이가 이빨이 흔들린다고, 유치죠.
네.
유치가 흔들린다고 이빨을 빼달라고 오신 경우들이 있었거든요.
음, 그래요?
예, 이빨이 유치인 경우에 흔들리면 그거를 응급실에서 빼줘도 되나요? 아니면 또는 보호자들이 직접 빼도 되나요?
예전에는 할머니들이 실로 묶어서 뺐죠.
음, 네,
네. 저도 그렇게 많이 뺐어요, 집에서.
맞아요. 아이들이 스스로 빼기도 합니다.
네,
그런데 그 흔들리는 정도가 다양해요. 정말 가볍게 흔들리는 경우에도 아이들은 흔들린다고 하고, 너무 많이 흔들리는데도 어떤 아이들은 안 흔들린다고, 뽑기 싫다고 하죠.
네, 네, 네,
제일 정확한 방법, 치과 방사선 사진을 찍어보고 영구치가 유치의 뿌리를 흡수시켰는지 확인한 후에 이 정도 뽑아도 되겠구나 싶어서 뽑으면 상관이 없어요.
네, 음,
눈으로 봐서도 너무 많이 흔들리는 경우에는 그냥 간단히 뽑을 수도 있겠죠.
네, 네,
그런데 중요한 건 뽑고 나서 후처치가 가장 중요합니다.
네, 네,
역시 감염이 될 수 있기 때문에.
네. 그러면 치과에서 뽑는 게 좋다.
아니요.
두 가지. 그러니까 뭐냐면 물론 치과에 오셔서 뽑아도 되는데 본인이 뽑을 수 있으면 본인이 뽑아도 돼요.
네.
아이가 흔들어서 뽑아도 되고 돈가스 이런 걸 주죠.
네.
육류 같은 걸 줘서 먹으면서 자연스럽게 빠지도록 해도 돼요.
그럼 응급실에 그렇게 치아 이빨을 뽑아달라고 온 경우에는 뭐 크게 문제가 없으면 저희가 뽑아도 상관은 없겠네요?
뽑아도 상관은 없습니다. 그런데 기구를 사용을 해야 되는데 그 치과에서 사용하는 발치 기구가 있는 이유가 치아를 꽉 잡아주거든요.
아,
네.
그런데 응급실에는 아마 그 치과 용 발치 기구가 없을 거예요.
그쵸.
네.
없기 때문에 정말 손으로 내가 뽑을 수 있는 정도가 아니면 괜히 건드렸다 보면 더 아픕니다.
네.